Catch your eye, catch your mind. 안녕하세요, 케플러입니다.
네, 저희 케플러가 디스패치에선 처음으로 인사드리게 되는데요. 오늘 저희 케플러가 재밌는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케플러만의 스페셜한 떡볶이를 만들어 보려고
와!
두 명씩 네 팀으로 나눠서 떡볶이를 만드는 건데 나머지 한 명은 엠씨 겸 맛 평가단이 됩니다.
음. 오. 부럽다.
부럽다.
아.
오늘의 엠씨는 과연 누구일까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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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네, 제가 바로 엠씨이자 맛평가단입니다. 네, 오늘 아주 공평하게 제가 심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예뻐요.
아,
진짜 너무 예뻐요.
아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아, 칭찬에 약한데 어떡하지? 가장 중요한 게 팀이잖아요. 팀을 먼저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숫자에서 같은 숫자가 들어있는 사람들이 팀이 되는 겁니다.
아.
저랑 같은 팀 되는 사람 행운인 줄 알아요.
오! 저랑 같은 팀 되는 사람 미리 죄송합니다. 저도 미리 죄송합니다. 제발 제발 다야 안 돼.
아, 제발. 제발 실언이어라.
두구 두구 두구.
아, 궁금하네.
하이.
내가 좋은 숫자야.
어, 나 알아.
어? 진짜?
어.
아, 망했.
네, 같이 공개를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이 번인 사람!
우리 둘이 잘 만들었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게임 방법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떡볶이 밀키트에 게임을 통해서 얻은 추가 재료를 더해서 각 팀만의 스타일로 맛있는 떡볶이를 완성시키면 되는데요. 기본 재료는 쫀득한 밀떡과 귀여운 별 모양의 어묵과 매콤 분말 소스가 준비되어 있고요. 다양한 추가 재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맛 평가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첫 번째, 진정성. 정말 진심을 다해서 떡볶이를 만드냐 안 만드냐.
음.
그리고 두 번째, 독창성. 세 번째, 비주얼.
아, 제일 중요하죠.
음. 네 번째, 중요한 맛. 그리고 또 저의 특별 가산점까지 더해서 <laughs> 뒤집을 수 있어요, 여러분. 네, 총 합산 점수가 가장 높은 팀의 오늘 우승팀이 되는 겁니다.
아. 아.
네.
그러면 특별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팁 같은 게 또 있을까요?
특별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팁은 떡볶이의 포인트인 맛있게 매콤함을 얼마나 잘 표현하느냐가 되겠습니다.
네.
근데 제가 너무 매운 거는 못 먹는다는 점을 네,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어떤 팀이 제일 회 떡볶이 퀸이 될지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피카소 체다 치즈.
첫 번째 게임에 걸려있는 재료는 바로바로 면입니다.
면은 넣어야 돼.
면 무조건 있어야죠.
꼭 넣어야 돼요.
꼭 있어야죠.
진짜.
면에 관련된 게임을 할 건데요. 바로 라면 브랜드 맞추기!
자신 있어?
뭔지 알아요? 히카루?
참깨라면.
아, <laughs> 어, 맞아. 먹고 맞추면 되는 거야. 이 세 가지의 맛을 보고 가장 많이 맞추신 팀이 승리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싸.
이거는 알 것 같아.
짜파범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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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범벅.
짜장범벅 정답.
맛있죠?
예서 이거 신라면.
신라면 정답!
Yes.
마지막 한 개를 맞추시면 되는데요.
음, 매운데? 불닭이에요. 불닭이라니까요.
치즈 불닭. 예서.
B.
예서 예서.
네.
피카소 체다 치즈 까르보 불닭볶음면.
B.
아니라고.
B.
에이!
불닭볶음면 맞는데. 어, 어, 짜장. 히카루.
카맘베르 치즈 아니야. 카맘베르 치즈 아니야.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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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카마 카마.
아, 예서, 예서, 예서. 까르보나라 불닭볶음면.
B.
이거 뭐지?
채연 로제 불닭볶음면.
아! 로제 불닭볶음면 딩동댕 정답입니다. 어, 이거 어떻게 와.
역시.
먼저 본인 팀의 재료를 선택하고 상대방 팀의 재료도 같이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거를 줄까?
응.
약간 꿀 수도 있고 약간 위험성이
어.
이거 주는 거예요? 이게 제일 좋아요.
어, 그래?
응. 거짓말하지 마요.
이거
다른 거 다른 거 먹고 싶어서 일부러
다른 거 어려워.
아니 진짜 이거 좋아.
진짜?
이거, 이거 주는 거예요? 유진 언니 이거 진짜 좋아. 나 알아. 그래서 그래서.
그래요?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기. 저희는 당면 넓적 당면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석봉 게임이라는 걸 할 건데요. 한 명은 떡을 썰고 또 한 명은 그림을 그려서 맞추는 스피드 게임입니다.
네.
제한 시간은 이 분이고요. 가장 많이 맞춘 팀이 승리를 하는 것입니다. 체다 치즈 팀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휴, 어렵다.
빨리 부탁. 음표, 음악, 멜로디, 넘버원, 채연 언니, 사람이 아홉 명, 케플러, 맞아 나? 맞아요? 그걸 저렇게 말하면 어떡해? 카메라.
오. 석봉.
오.
오.
오징어 게임.
잘 설명했어.
포도.
다음 진짜 어렵다. 이거 어렵다.
음.
진짜 어렵다.
호랑이 이민년. 잠자는 호랑이? 잠자는 호랑이. 호랑이 입. 하품. 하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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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호랑이.
바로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족.
아니야! 비슷하죠? 그게 뭐야?
외계인. 외계인. 외계 생물체? 우주선? 러브레터.
어렵다. 아싸.
러브레터. 여기에. 이게 뭔데요? 밥 먹는 사람인가? 숟가락이 있지? 아이스크림? 패스 패스 패스!
아싸. 야.
붕어빵. 맞췄어. 내가 맞췄어.
제대로 이해하는 거 맞아?
응? 오징어 다리. 오징어 다리.
이거
코끼리. 응! 코끼리 코. 콧노래.
패스 패스 패스.
이게 뭔데? 뭐예요?
패스 패스 패스.
사랑해. 자, 사랑해.
패스 패스.
사랑.
민트 초코.
일, 땡! 피카소 팀은 두 문제를 맞췄습니다.
kep1er, kep1er.
어떻게 저게 kep1er니?
이번에도 이긴 팀은 체다치즈 팀입니다.
난 솔직히 세 가지 먹는 것 같아.
근데 저는 아까 유진 언니의 미세한 반응을 봤어요. 치즈떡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음, 나도 좋아해.
저희는 치즈떡을 고르겠습니다.
치즈떡.
치즈 뭐지? 비주얼을 생각해봐.
밀떡 있어. 근데 새알이 더 좀 이질감 느끼지 않을까?
이게 너무 귀여운데? 비주얼.
이거랑
귀여운데?
귀여워.
귀여운데?
응. 하나, 둘, 셋.
조랭이! 네.
너무 좋아.
거짓말.
제가 좋은 거 어떻게. 너무해! 이거 먹고 싶어!
드디어 마지막 스페셜 재료를 고르는 시간인데요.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어요.
어.
앞에 놓인 재료들 중 세 가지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뽑기를 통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운도 중요하겠죠?
음.
이제 다행이다.
먼저 보는 게 뭔가 선택지가 많으니까.
일이랑 구만 아니면
근데 나는 김치.
김치가 김치가 일, 이, 삼, 사, 사 번.
김치가 일, 오.
우리가 이겼다. 야.
아니 튀김 튀김 아니야?
잠깐.
아, 이겼어요.
두 번이야?
이겼어요. 다시 할까?
나 안 봤어. 나.
예어요.
공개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뽑은 게 육 번 치즈.
오! 치즈 좋아.
팔 번.
핫도그.
예, go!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죠.
Go go go! 이거만 가지고.
이게 진짜 큰일 났어.
큰일 났어요. 아유, 큰일 났어.
아니 이게 진짜 말이 됩니까?
나만 아니면 되죠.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요.
자, 해산물, 조개랑 오징어와 새우와 맛있긴 하지만 이게 들어가서 조금 비려질 수도 있거든요.
네, 괜찮죠? 괜찮아요. 체인지 할래요? 체인지 할래요?
어?
뭘로?
세 개 중에 우리가 꼭 뽑아도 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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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세 개 중에 뽑아줘요.
좋아요.
이거랑 바꾸는 거예요? 이거랑 바꾸는 거예요?
아니, 다른 거 나오면 돼요.
그럼 안 하지.
아니 이, 이거 말고 이거 둘 중에 하나래.
뭐, 뭐, 뭐요? 뭐요?
아 이거 둘 중에 하나?
어.
아, 그럼 안 해요.
이거요?
진짜 좋은 거 하나 있는데 괜찮아요?
우리 이거 진짜 좋은데?
어, 괜찮아.
진짜요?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돼요.
어.
이렇게 시작. 이 번 계란.
오!
계란.
괜찮아?
좋아, 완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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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요.
떡볶이를 너무 맛있게 먹, 먹으면 계란을 안 먹어요.
시작. 딴.
일! 와!
이겼다.
괜찮아.
이겼다.
아!
이겼다. 나 제일 먹고 싶었어. 그니까요.
이겼다.
마지막에 진짜 이겼어요.
와, 여기 독창소에서 끝났다.
어.
끝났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어머.
일, 삼, 사, 오?
어, 괜찮네.
오?
어, 괜찮네.
오, 괜찮은데? 좋다.
괜찮지?
어.
고마워요. 어머.
치워.
찍어 어머 이제.
이제부터 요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마토.
과연 누가 더 제 입맛에 맞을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보자.
자, 일단 재료 차이를.
넉넉한 냄비에 물.
다현 씨 요리하는 거 처음 봐요.
아유, 저도 처음이에요. 기대해 주세요.
그릇을 싹쓸이 오시는데 저기?
뭐가 제일 좋아?
사백 씨씨를 붓고
먼저
가루를 넣었어요. 일단은 이거랑 이거를 넣으면 돼.
뭐예요? 새우?
네.
오징어 넣으면 망할까요? 응. 도전해보면 안 돼요? 맛이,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향이 그러진 않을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해놓고.
뭐, 뭘 그럼 이거? 이거 이거?
어, 잠시만, 불... 자.
어? 이거 왜 버려요?
이걸 왜 내가 도와주고 있는 거지? 어! 물을 안 맞추고 그냥.
그니까요. 나 맞췄어요?
<laughs> 어떡해?
나 그냥 응원할게.
이걸 좀 줄여야 되나?
색깔 때문이면.
어, 일단 여기에는 아직 들어간 게 없고요. 여기는 벌써부터 떡이 다 들어가 있어요. 어묵까지도.
호호! 많죠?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준비를 할 수 있죠?
저희는 채연 언니가 일단 요리를 잘해서.
레시피를 따라 제발.
양파나 양배추나 그런 거 넣는 거에 따라서 단맛도 달라지기 때문에 잘 생각해서 넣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맞아요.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뭔가 안 좋다.
<laughs> 흔치 않는.
야채.
아,
근데 이거 맞아? 이런 거 있어? 떡볶이 안에. 아, 알았어. 이거야. 좋은 사이즈예요?
몰라? 저는 몰라요.
이거 첫 번째 거는 빼야 돼. 엄마가 말했었어. 두 번째 거도 빼야 돼.
오.
엄마가 말했었어.
아니, 혹시 이거 버리는. 와, 진짜 히카루가 요리하는 거 처음 보는데?
에이! 항상 하고 먹어요. 맛없.
삶은 계란을 할 줄 알았는데 이것은 계란찜?
아니에요. 대답해줬잖아요. 맞아요.
오.
조금 더 작았으면 좋겠어.
작았으면 좋겠다고?
더 해줘요. 돼요? 잘 안 되는데 저희? 잘 안 되는데 저희? 아, 결과만 좋으면 돼요. 결과만.
십 분 남았어요.
안돼 안돼 안돼. 히카짱 양배추부터 넣어요. 양배추 양배추.
양, 양, 이거?
응, 양배추.
아니요, 어떻게 됐어요?
이거 얼마나?
껐어?
어, 물 근데 빼고 넣어야.
음.
괜찮아. <laughs> 보지 마세요.
헉, 맛있겠다. 오, 냄새 좋죠.
보셨죠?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네.
원래 이런 거 맞아?
괜찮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진짜 떡볶이에 김치가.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아, 근데 히카짱 가끔씩 맛있겠, 맛있다 하는.
담을까?
아, 뜨거!
잘했어.
계란을 계란찜으로 해서 만들었어요.
맞다! 소금 안 넣었다!
소금? 하나 먹어봐도 돼요?
응? 뭐?
어... 맛있어. 부족한데? 그래 먹었나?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제 완성. 자, 마무리를.
기대된다.
자, 일단 맛을 보기 전에 각 팀별로 설명해 주세요. 일단 피카소의 작품 팀.
저희는 작품 명같이 정말 공주님이 먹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이제 유진 공주님을 위한 유진, 유진
음.
저런 거 할 수 있냐?
공주님에게만 드릴 수 있는 유진 공주님에게만 드릴 수 있는 만찬 한번 준비해봤고요. 비주얼 같은 것도 신경 쓴다고 하, 해가지고 고수를 데코레이션으로 용으로 했습니다. 김치도 색감을 위해서 빨간 색깔 같이 쓰면 예쁠 것 같으니까 그렇게 넣고요.
네.
그리고 예쁜 노란 색깔 색감으로 계란찜까지. 그리고 약간 계란찜이 심심할 수 있어요.
음.
<laughs> 그래서 떡볶이랑 같이 먹으면 굉장히 맛있을 겁니다. 간이 딱 맞을 거예요.
사이다 먹고 싶죠?
아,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여기
사이다 먹을게요.
저렇게 하면 너무 부담스러워요.
이거까지 이거까지.
너무 부담스러워요.
아니, 사람 먹는데 저렇게 옆에서 뭐 하면 부담스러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언니가 젓가락을 좋아할지 포크를 좋아할지 몰라서.
되게 플러스가 된 것 중 하나가 삶은 계란을 할 줄 알았는데 계란찜으로 했어요. 조금 플러스 점수가 되지 않을까.
딱 좋아요.
딱 좋아요, 딱 좋아요.
조금 불었어요?
아니, 괜찮아.
오, 먹고 싶다.
고수도 먹어봐요.
아니, 그건 데코레이션, 데코레이션.
계란찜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계란찜에 소금을 안 넣었다는 소문이 있는데.
스페셜이에요.
스페셜, 네.
보통 계란찜이랑 달라요.
씹혀. <laughs> 소금 씹인데.
어.
맛은 정말 맛있거든요. 계란찜 때문에 삼 점 가겠습니다. 독창성. 난 데코랑 계란찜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사 점.
비주얼 완벽하죠.
네. 아주 아주
사이다까지.
사이다까지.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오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es! 이거야.
앞접시까지.
응.
음. 어, 아까 보니까 그냥 막 하면 된다고 해서 아니야. 이 점 가겠습니다. 이 점 가겠습니다.
오.
후하다, 후하다.
했습니다.
작품명이 치즈 왕창인 만큼 치즈를 매우 많이 넣어서 트렌디하게, 그리고 치즈를 이렇게 열면 매력적인 떡볶이가 나오는데 그 의미는 유진 언니도 너무너무 매력적이기 때문에 유진 언니 매력처럼 열면은 매력적인 네, 떡볶이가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파헤쳐보면 진짜 너무 많거든요.
와, 잘했다.
열면은 매력적인 와, 잘했어.
너무
네, 핫도그도 겉에 둘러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이제 같이 먹을 수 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오뎅 반 좋아한다 해서 오뎅도 많이 넣었어.
오, 반반 좋아해요.
어묵, 어묵. 네. 어떻게 먹는 것도 저렇게 예쁘지?
그니까.
아, 부담스럽다, 부담스럽다.
부담스러워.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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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부담스럽다.
마이너스야.
한우 맛 같아. 한우 맛 같아. 맛있어. 제가 좋아하는 치즈떡.
치즈떡.
치트키, 치트키.
저 김 나는 것 봐. 핫해 핫해.
치즈떡에 치즈를 추가해서. 엄마! 안 돼!
이럴 수가 있습니다. 이럴 수가 있습니다.
유진 언니 괜찮아요.
<laughs> 치즈 떡볶이는 저 모양 때문에 이렇게 죄송해요.
저희 치즈떡 많이 넣었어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음! 맵지도 않고 적당히 딱 좋아서 오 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이거죠?
맛있어. 소세지가 저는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독창성에서 새우는 들어갔지만 오징어가 안 들어갔다는 거에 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주얼 아까 핫도그 뿌리기 전에, 하기 전에는 되게 좋았거든요. 삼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es.
근데 정말 여기에 꽉 차 있어요. 진정성을 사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 가산점은?
유진 언니 취향대로 만들었네요.
이걸로 바뀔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네, 이렇게 맛을 보고 점수도 매겼는데요. 이제 다음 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